오늘 본문 말씀 보면 솔로몬 왕국의 정부 조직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은 이 솔로몬 왕국의 정부 조직과 다윗 왕국의 정부 조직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 시대의 다윗 정부 조직을 보면요, 왕 다음에 서열 1위는 군사령관입니다. 그리고 2위는 왕에게 정치적인 조언을 해주는 사관이고, 세 번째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제사장이었거든요. 네 번째가 역사를 기록하는 서기관이고 그랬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솔로몬 정부에는 순서가 달라요. 솔로몬 정부에서는 왕 다음에 서열 1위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제사장이에요. 2위는 사관이고 서기관이고 3위가 사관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군사령관이 있는 거예요. 제일 다른 거는 서열 1위가 다른 거죠. 서열 1위는 다윗 시대의 서열 1위는 군사령관이에요. 그런데 솔로몬 시대의 서열 1위는 제사장이에요. 이게 아주 큰 차이예요. 물론 이런 건 시대적 배경이 있습니다. 다윗 시대는 전쟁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싸울 일이 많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군대가 중요했겠고 군사령관이 힘이 셌어요. 근데 솔로몬 시대는 전쟁이 없어요. 평화로워요. 그러다 보니까는 군사령관의 순서가 뒤로 밀리고 제사장이 1순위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꼭 세상적 관점으로만 볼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쟁이 없어도 서열 1위가 군사령관 될 수도 있고 정치적인 사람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솔로몬은 왕 다음에 힘이 센 사람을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말하면 이것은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 정부의 우선순위는 군사적 힘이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다고 했지만 이 군사적 힘 때문에 사실 다윗이 괴로움도 많이 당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요압이죠. 요압은 다윗 시대 군사령관입니다. 용사고 전쟁도 잘했어요. 근데 때때로 다윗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요압이 앞장서서 그 반란을 진압하고 압살롬을 죽입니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지만 다윗 입장이면 아들이잖아요. 아들 죽은 걸 슬퍼해서 울고 있었어요. 그때 요압이 다윗에게 와서 말합니다. 그만 울라고 그럽니다. 계속 이렇게 울기만 하고 저 밖에 있는 사람 위로해 주지 않으면 반란이 일어날 거고, 그러면 당신은 지금까지 고생한 거 다 합쳐도 안 될 만큼 큰 고생을 하게 될 겁니다 하고 왕한테 협박이죠. 거의 협박 같은 말로 다윗을 협박하는 겁니다. 다윗 왕은 하는 수 없이 아들을 위해 울기를 그치고 나와서 아들을 죽인 사람들을 위로하게 됩니다.
군사적 힘이 필요해서 앞세웠지만 결국 그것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앞세웁니까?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뭡니까? 건강, 재물, 자녀, 자존심. 우리가 보통 세상적인 면에서 이런 것들이 우선순위잖아요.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아요. 그렇잖아요. 자녀 때문에 고난을 받고, 건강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재물 때문에 고난을 받고, 내 자존심 때문에 고난을 받고, 다윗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세상적인 것이 앞서지면요, 그것이 필요해서 앞세운 건 맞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고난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앞세우면 그런 부작용이 없어요. 하나님을 앞세우면 그런 고난받을 일이 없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앞세워야 됩니다. 그럴 때 부작용도 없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합니다. 그걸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열왕기 4장이에요. 열왕기 4장 읽어보시면은 솔로몬 시대가 얼마나 경제적으로 잘 살았는지, 국가적으로 부강했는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제일 첫 번째가 바로 솔로몬 왕국의 정부 조직이고, 그 첫 번째가 왕 다음에 힘이 센 사람은 제사장이야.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솔로몬 왕국이 부흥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른 우선순위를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앞세우는 나라였기 때문에 솔로몬 왕국은 번영하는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바른 우선순위를 가질 때 나라도 사람도 복을 받습니다. 그것이 이 본문이 주신 음성이에요. 이 본문을 쓴 거는 좀 슬픈 얘기인데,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학자들에 의하면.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망했잖아요. 가장 망한 상태에서 가장 잘 살았을 때를 생각하며 쓴 거예요. 뭘 생각합니까? 그때 우리가 참 잘 살았어. 강한 나라였어. 그때는 뭐가 바로 서 있었습니까? 신앙의 우선순위가 바로 서 있었지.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나라였지. 근데 우리 잘 살았어. 그런데 지금은 이게 잘못되니까 우리가 이방 나라에 망해서 이렇게 포로가 된 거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설 때 믿음의 사람도 믿음의 공동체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역사 전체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한번 우리의 우선순위를 점검하고 하루를 시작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믿음, 말씀, 신앙, 사명, 이것이 여러분의 앞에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앞에 세우십시오. 하나님께서 솔로몬 나라를 번영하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일들 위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